어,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여기 밑에, 여기 계단 있잖아.
어디?
여기. 아, 10분 정도 걸어가면 된다.
아,
와이땅구루 Falls.
어.
해봐.
와이땅구로 Falls.
오이, 잘하는데.
와이땅구로.
이쪽으로 가면 계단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천천히 조심해서 와.
어, 어, 먼저 가세요.
어, 물소리 나지?
어,
그 비가 와서 물은 많을 것 같아.
계곡이 있나 본데?
당연하겠지, 폭포인데.
아, 그래?
그럼. 그래도 폭포를 밑에서 보나 보다, 여기.
그게 멋있지.
폭포는 밑에서 봐야 돼.
어, 그러니까, 어,
우리가 위에도 올라가 봤잖아. 뭐 하나도 없잖아. 바람만 불고.
어,
와, 여기 시원하다.
어, 좋네.
어, 오랜만에 와본다, 이런 자연에. 그치?
어, 진짜야. 몇 달 만에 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좀 되게 새롭다.
그동안 뭐 했을까요?
어, 먹고, 놀고, 마시고, 먹고, 떠들고, 그런 것만 했잖아.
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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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어, 근데 진짜 오랜만에 오니까 새롭다.
어, 그러네.
되게 신선하고
어, 어, 너무 오랜만에 오니까 내 눈이 <laughs> 적응이 안 돼.
<laughs> 힐링하는 것 같아. 와, 좋다.
우리 한 시간은 숲속으로 들어온 것 같아, 분위기가.
그래?
어, 어, 어,
아, 그치. 여기 엄청 우거져 있으니까. 이끼들도 엄청 많잖아.
어.
어,
이거 완전 rainforest인가? 그래.
어.
어.
근데 그리고 공기가 의외로 신선하지.
물소리만. 어, 상쾌해.
햇빛이 없는데도 습하지 않고 그냥 상쾌해서 좋네.
어.
와우.
오, 여기, 오, 멋있는데.
어. 와, 다 왔다.
와,
여기 막혔어.
멋있어. 아, 봐봐.
우와, 짱이다. 오, 미끄러, 미끄러.
어, 어, 조심해. 아, 멋있어.
우와.
여기가 뭐 보는 데인가 봐.
어, 조심해.
어. 와, 와, 멋있어, 멋있어. 야, 정말 봐.